선도 타고 카약도 타는 렉스 오빠입니다. 김똘수랑 또 갑니다. 또 갑니다. 오늘은 자, 여기는 기장입니다. 기장으로 자, 전갱이 타자로 기장으로 갑니다. 낮에 오랜만에 낮에 나왔어요. 한 2시간 짬낚하고 다시 가게로 가야 합니다.
아니에요. 낚싯대 딱 펴면은 띵동 하면 바로 가야 돼요.
아, 돼요. 자, 오늘은 전갱이 타자. 오늘 시리아 몇이고, 자, 11월 6일 1시 52분입니다. 낮 1시 52분입니다. 와, <laughs> 낮에 이거 찍긴 진짜 오랜만이네요. 지금 대변으로 가고 있습니다. 대변에 막 난리가 났답니다. 사람들이 막 허덕허덕 하는 낚시 유튜브 보니까 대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막 허덕허덕 하던데 뭐 그냥 손만만 무대 새가 있노?
또 새다. 이 새새끼.
<laughs> 새새끼. 김돌수랑 낮에 가고 있습니다.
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.
대변항 입구 다 왔답니다. 대변항 입구 다 왔습니다. 이야, 참 오랜만에 오네요, 이 낮에. 와, 일로 내려가는 건가요?
가만히 있어서.
알았어. 가만히 있었어. 이게 모텔 초이네. 모텔 맞네.
와, 낚으리.
아하, 이 영상 올라갈 건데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돼.
야, 저 음주 단속하는 거라.
우와, 음주 단속하고 있습니다, 이 시간에.
야, 이 새끼들 이거 유명한 놈들이네.
이야, 역시네, 대단하네요. 와, 큰일 날 뻔했네요.
유명해.
우리는 뭐 술 먹으러 온 게 아닌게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자, 다시 돌아올게요.
서행하세요.
이제 도착하기 직전입니다. 오빠 또 짬낚하고 일로 내려가야지.
아, 예.
우회전하세요.
그래. 요 옛날에 오징어 느르르가 팔고 이랬는데.
그래, 요 지금 요 저쪽 끝이던데 낚시하는 데가.
아, 가보자. 네가 가본 데로
좌회전하세요.
아, 내가 가본 데는 없는데요.
가봅시다. 니 요 가면 그거 아닙니까? 그 정자. 당신이 사랑하는 정자.
그래요. 네, 저쪽이던데 보니까.
이쪽으로는 못 가게 돼 있네요, 차가.
아니, 못 가기는 것은 아니지만서도요. 저쪽 배 어디서 사람들이 해줬던데.
배에서 하던가요? 일단 가봅시다. 아주 좋네요.
잠시 후 이어서 우회전하기 보호구역에
우회전해랍니다.
할배하고 있잖소.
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볼게요.